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열왕기하 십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멘. 성전에서 육 년간 숨어 있었던 요시야, 그를 이제 왕위로 세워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여호야다 제사장은 그 일을 치밀하게 준비합니다. 많은 군인들을 불러 모았고 요시야를 보호하는 가운데 성전에서 그의 왕위를 즉위하려고 합니다. 정말 긴박한 순간이고 숨막히죠. 정말 목숨을 걸고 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아달랴가 만만한 사람이 아니었고 그는 야심찬 사람이었고 사람들 죽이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어찌됐건 그 위험, 위기 속에서 이 여호야다 제사장은 요시야를 왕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그에게 율법책을 주며 처음에 다윗 왕이 또 솔로몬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다짐했던 것처럼 그렇게 다짐하며 왕위에 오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있는가? 하나님은 내 삶 속에서 어떤 위기를 어떻게 이겨나가게 하시는가? 위험을 어떻게 감수하게 하시는가? 고난을 어떻게 극복하게 하시는가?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우리를 부르셨는데 나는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귀히 여기고 있는가? 그 말씀을 얼마나 붙들고 있는가? 내 삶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과 연관되어 있는가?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떤 위기, 위험, 고난, 환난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그 뜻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는 요시야와 같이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렇게 살겠노라고 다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수많은 위기, 위험, 고난, 환난 속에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는데 오늘 요시야가 수많은 위험 속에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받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며 왕위에 오른 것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 우리들도 그 말씀을 귀히 여기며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켜내시는 것을 어제에 이어 오늘도 묵상하며 내 삶 속에서 확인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야말로 하나님을 만나고 그야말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로 인하여 홀로 찬양받으시되 우리 성도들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그 한 절만 보지 마시고 그 앞절부터 어떻게 여호야다 제사장이 요시야를 왕으로 세우는가 살펴보시는 가운데 긴장감도 한번 느껴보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하시며 하나님, 나도 이런 수많은 위기 위험 속에 건져주시며 하나님의 뜻 이루시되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춥지만 따뜻함을 누리시고 감기도 걸리지 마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